날리고요. 이월 십삼 차 대회 탑피스 보물찾기 대회 지금 패자부활전 지금 쇼콜라님, 에이컵스님, 빨강님, 꼬꼬님 지금 참가하셨고요. 참고로 십일 차 대회 때 쇼콜라님이 제가 알기로는 패자부활전 들어와서 우승했습니다. 이번에도 또 어떻게 될런지. 자, 그럼 준비 시작.
어,
벌써?
바이. 먼저 가요.
뭐 달리기 빠르다고 찾는 거 아니죠?
<laughs> 먼저 가요.
오, 바, 나, 저, 저 지금 큰
선생님 어디 계시죠?
어, 그러게.
집에 있어요.
좀
네.
큰 집이야?
일단 한번 쳐다봐.
일단 한번 노려봐.
네. 일단 살인마 노래 보겠습니다.
일단 노려봐.
한번 붙여봐.
자, 다들, 다들, 다들 멀어지고 있죠. <laughs>
아, 멀어져야 돼. <laughs>
어, 어, 아,
딱 봐도 여기.
어? 아, 지금, 한 명이 지금 근처에 있긴 한데, 가까워졌다, 멀어졌다, 가까워졌다, 멀었다 그래요, 지금. 어, 가까워졌, 아, 멀어졌다, 가까워졌다가, <laughs> 멀어졌다가.
뭐야, 어디야?
어, 이제 한 두 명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어, 세 명.
왔다 왔다. 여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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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어, 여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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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그만
여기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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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까워졌다, 멀어졌다.
잘해. 하지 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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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와우. 와, 그냥 지나가 버리고요.
아,
와우.
안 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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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아, 안 돼. 아, 여기다.
꼬꼬님, 아.
아, 이거구나. 와.
와, 꼬꼬님.
와, 진짜 안 보인다. 와.
와, 이 맵, 이 맵도 나쁘지 않네요.
와.
느낌 있어요, 이 맵. 자, 아웃.
아니, 그, 살인마님, 이거 좀 부셔주세요.
어, 어떤 거요?
<laughs> 착지 환자요.
아, 못 넘어가겠나요?
<laughs> 자꾸 누가 길막해요.
아하, 오케이. 자, 아우지 들어가서 <laughs> 머리 좀 바꾸게 해주세요.
치료해주세요.
음... 아, 이런, 아, 이런 게 이게 안 되네.
딱 대. 가만히 대.
아, 여기, 여기 딱 되면 딱 좋은데, 이거.
아, 까비.
이거 안 되네. 아, 너무 아깝네, 이거.
보일까? 와, 이것도 안 보이는데?
발전기 고치러 가신?
밑에?
저희 그냥 탈출하실래요? <laughs>
<laughs> 탈출 확인.
오케이.
아, 어디 가세요? 부정행위 하지 마시고 내려오세요.
아, 제가 다리가 안 좋아서 <laughs> 먼저 올라가 있겠습니다.
자, 준비.
아, 준비거든요, 아직?
시, <laughs> 준비, 시작!
<laughs> 저기요. 아직 준비라고요.
바로 가.
저기요.
달리기가 빨라야 할 것 같아, 일단.
아,
아, 미쳐버리겠네.
자, 세 명은 옳은 길로, 한 명은 다른 길로.
음, 저 클로데 다른 사람입니다.
한 명, 아, 두 명은 완전 가고. <laughs> 한, 어, 한 명은 안 보이고, 한 명은 안
완전 갔대요, 우리. 우리가, 우리가 완전 간
와,
보이고.
것 같아.
아, 하, 한
우리가 완전 간 것 같아.
너무 좋다, 나.
명이, 근데 한 명이 안 보이네요. 한 명이 어디 갔을까? 한, 하나, 둘, 셋.
일단 브리핑, 브리핑을 위해서 둘이 붙어 다녀.
한 명이 안 보이네요.
편한 자리에 있어서.
한 명이 안 보여요.
죄송한데 따라오지 마세요.
지금 다들 영 딴 데 가고 있어요, 지금. 저, 저 멀리 지금 딴 데 가고 있고. 한 명이 안 보이네.
일단 앉아서 저희 네 명 모여가지고 힌트 기다리죠. <laughs> 맵 너무, 맵 너무 넓은데 발전기나 돌리죠.
<laughs> 그럴까요? 그럴까요?
어, 지금 두 명은 완전 멀어지고 있고, 한 명은 저 상태로 개, 아, 멀어지고 있어요.
네네.
지금 멀어지고 있고, 어, 너무 멀어지는데? 어, 지금, 어, 그나마 지금 한 명 가까워지는 사람이 있네요, 지금.
딱 봐도 나다. 미쳐버리겠다.
아, 지금, 아, 아, 살짝 멀어지려고 하고 있죠. 아, 두 명, 두 명이 지금 그나마 지금 근사치에 있어요, 지금. 삼십 초. 어, 한 명 점점 더 가까워지고 있어요, 지금. 어, 더 가까워지는 중. 어, 어, 그 상태로 쭉 가면은, 어, 나오긴 하는데.
어? 어?
어, 어,
어, 어, 그, 어, 그,
이게 나온다고?
그 한 명이 설마 나?
어, 어, 그 근처인데, 어, 두 명 지금
그건 안 돼?
어,
그 근처긴 한데.
어!
어, 여기 두 명인데?
저리 가. 저리 가.
어, 잠깐만.
어, 어, 아, 어, 그 상태로 좀 더 갔어야 되는데, 아,
인베를 저리 가. 어?
아, 어, 어, 어.
어, 삼 초, 어, 어, 일단 힌트. 일단은 짝집이에요. 일단 짝집 근처에요.
에?
아, 뭐야.
뭐야?
<laughs> 우리, 어, 여기 맞는데, 우리?
네, 짝집 근처 지금 두 명 지금 멀어지고 있어요, 지금 근데.
딱 근처.
어, 나랑 캅스님.
지금 다른 두 분 이제 또 이제 짝집 근처로 합류하시고요. 어, 지금, 어, 가까워지고 있어요. 지금 가까워지고 있어요. 어, 그 근처에요, 지금 다들. 어? 방금 한 명 지나갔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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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한 명, 어, 어?
딱 봐도
어, 어, 그 근처에 지금 있는데, 지금 한 명이 지금 그 근처에 있는데, 지금. 어?
어디, 어디지?
어?
어, 여기, 여기, 여기 어딘가 같은데?
키샘.
어?
키샘.
어? 아, 멀어지고 있어요. 지금 다 멀어지고 있어요, 지금. 어?
왜, 왜 벌어지는 거지?
어, 지금 한 명이 지금 그나마 제일 가깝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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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근처였는데, 와.
어?
어, 멀어지고 있어요, 지금.
근데?
짝지, 지금 그 뒤편 큰 나무 쪽에 있어요, 지금. 어, 지금.
큰 나무?
아, 어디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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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처다, 어, 어, 근처다, 근처다.
어.
어, 한 명이 근처에요.
이거 음.
아, 어, 지금 세 명, 세 명이 지금 멀리 있고, 한 명이 지금 가깝게, 가깝게 있었어요, 지금.
아!
어, 이쪽인데?
이거 무조건 나다.
아, 이쪽인데?
어, 어, 근처, 아, 아, 근처인데?
아,
근처인데? 그 근처인데?
비키셈! 여기 내가 있던 곳임.
그래, 아까부터 내가 계속 여기 있었는데?
어, 그 근처, 그 근처. 참고로 벽 근처예요. 벽 근처. <laughs> 벽 근처예요, 지금. 큰 나무 쪽에 벽, 근- 예.
벽이요?
어, 아, 가수님.
절대 안 풀어줘.
<laughs>
아, 못 돼가지고, 진짜.
절대 안 풀어주지, 나는.
음.
와우.
걔 성격 나빠요.
자, 모두 스피커 꺼주시고요. 네, 빠른 게임을 위해서 빨리빨리 풀어주세요. 자, 스피커 꺼주세요.
네.
고질라하고 둘이 싸우는 건가?
저, 조금 애매하긴 한데. 자, 준비, 시작.
감이 오는데? 다음 나.
아,
순서,
아, 진짜.
역시, 역시, 역시.
순서, 음, 진짜. 어디지?
역시 역시 하는 거 보니까 근처인 것 같은데.
어, 하, 한 명 멀어지고 있고요.
아,
한 명 멀어지고 있고요. 지금, 지금, 한 명 멀어지고 있고요. 지금. 가까워지고 있어요.
근처라고?
지금.
근데 어디에요?
근처라고?
자,
어디에요, 님들아?
어, 어, 어. <laughs>
나, 나, 나 감, 감 잃었는데?
어, 어, 아, 어, 어, 어? 아, 어, 어, 아, 역시 안 되죠.
어?
안 되죠. 역시.
어?
딱 봐도 여긴데?
왜 다 나한테 말하는 것 같지?
딱 봐도 여긴데?
아, 역시 안 되죠. 역시 고도의 심리전, 고도의 심리전. 어, 어, 아, 역시 저렇게 할 줄 알았죠.
아, 여기 어디예요?
이게 예, 사람 심리상 이렇게 지나갈 수밖에 없다는 거.
뭐지?
아, 나, 나도 데려가요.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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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명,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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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꼬님, 아,
어, 어디에요? 아!
와, 나 혼자 다리.
아, 꼬꼬님.
아, 대박.
아, 고, 고도의 심리전.
아, 빨강님 감사.
자, 모두 아우지 들어가 주세요.
위치가 너무 사악한 거 아니에요?
아, 이런, 이런 거, 이런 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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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시야에 걸리네.
위치 사.
이게 시야에 걸리네. 안 걸렸어야 되는데.
너무, 너무 잘 보인다.
예. 아, 이게 시야에 걸려요, 이게. 아,
딱 숨어 있어야 딱인데.
예. 아, 이게 잘하면 될 것 같기도 한데, 이게. 이런데? 차라리 이런, 아, 어이구, 어이구, 떨어졌다. 어? 요, 여기까지도 되네?
<laughs> 저 누구 말이야?
어? 이거, 여기, 방, 여기 방금 뒤에 되던데요?
뒤통수에 얼굴 생기는데?
이거 뒤에 되네? 아, 안 되네. 떨어지네.
내 거 다 썼어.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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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대놓고 보이나? 그래, 사, 그래. 사람, 사람의 시야를 믿어보겠어. <laughs> 자, 준비, 시작!
수고.
보이는 데다 해놨나 봐요. 시야를 믿어본다 그랬으니.
음.
별로 안 가.
어,
아, 역시 다들, 다들 느낌이 오셨나 보네요, 지금. 어, 다들 느낌이 왔나봐.
이렇게.
느낌이 왔나봐, 지금. 느낌이 왔나봐, 지금.
나만 가밀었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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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 뭐지?
너무 웃긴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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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왜지? 왜, 왜지?
어?
어, 와!
아!
아.
와, 꼬꼬님, 와.
와,
아, 패자부활전, 꼬꼬님. 자, <laughs>
연류는 못 이기겠다.
<laughs> 연륜이라뇨, 님아.
우승하셨습니다. 자, 결승전, 결승전 갈게요.
연류는 못 이기겠다.
결승전은 참고로 제가 지금 맵에 안 써먹은 데가 몇 군데 있습니다. 지금, 아, 결승전을 위해서 숨겨놨던 데죠. <laughs> 자, 패자부활전 우승은 꼬꼬님.